전두환과 이순자가 부정부패 행각으로 쌓은 재산은 전두환의 사후임에도 여전히 국고 환수되지 않았습니다. 이멜다와 이순자의 합체판 같은 김건희는 사치 행각을 일삼으며 주가 조작과 부동산 투기 같은 부정부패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있습니다. 아예 윤 대통령은 지난 십 일 주택정책 관련 발언 중 내 집, 내 재산권을 어떻게 할 것인지 내가 선택한다는 것이다. 국가가 막을 수 없다고 강조했었습니다. 그렇다면 이는 결국 윤 대통령 본인과 김건희의 재산권을 국가가 막을 수 없다는 말로도 적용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멜다가 사치 행각과 부정부패를 일삼다 국가가 위기에 빠졌던 팔십 년대 필리핀의 이야기가 이순자를 넘어 오늘 현실의 우리에게도 사치 행각과 부정부패를 벌이는 김건희의 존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대선 이전부터 제기된 김건희 일가의 부정부패에도 불구하고 윤석열은 대통령에 당선되었고 외교 안보뿐만 아니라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큰 수준으로 민생 경제는 파탄지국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